오늘은 유튜브 알림 설정을 해 놓았는데도 알림이 제대로 오지 않는 거에 대해서 추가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. 유튜브를 눌러주시고 내가 좋아하는 영상으로 들어갔을 때 구독 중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. 그러면 구독이 되어 있는 건데 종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혹시 맞춤 설정 가운데로 되어 있거나 이렇게 없음으로 되어 있는 분들은 다시 한번 모든 전체 알림을 받는 이 종 모양을 선택해 주셔야 하고요. 이렇게 선택이 되어 계신 분들은 자, 모든 앱을 닫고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알림을 누른 후에 유튜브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요. 이렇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유튜브가 로그아웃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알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로그인과 그리고 이렇게 설정에서의 알림 활성화까지 마치시고 알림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림이 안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워낙 지금 보안을 강화하다 보니까 새로운 어, 시스템들이 도입이 되고 있고, 그래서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가 바로 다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